네, 선재도 바닷가에서 좋은 아침 카페입니다. 이 페스츄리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영재입니다. 야, 카페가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옛날 팥빙수도 있고, 이야, 좋죠? 어, 이 층은 펜션도 같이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노을이 아름다운 카페입니다. 이렇게 이런 여러가지 메뉴도 같이 하고 있네요. 좋은 아침 페스츄리 신메뉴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노래방 시설도 있고. 아, 우리 사, 사장님이십니다. <laughs> 야, 빵들 아까 시그니처 먹었던 페스츄리 식빵, 네, 맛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많이 애용해주세요. 선재도 오면은 너무 좋네요. 노을이 아름다운 선재도 카페입니다. 감사합니다.